예, 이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모르지만 임술일주를 가지신 분입니다. 용신은 경금신이 되고 희신은 용신을 도와주는 토가 희신이 되고 이 용신을 극하는 화가 기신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기신을 도와주는 목은 원수가, 원수란 뜻으로 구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상이 원수인 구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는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신이란 말은 그냥 한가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임술일주로서 구신이 뭐냐고 물으셨는데 식상이 구신이 되고 식상이라는 것은 갑, 을, 인, 묘가 식상이 되는 것입니다. 뭐 자식이나 일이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나 자신이 굉장히 약한 데다가 신약사주입니다. 거기다가 약한 데다가 또 내 힘을 빼가가니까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넉넉하고 남아줄 때는 힘을 빼주면 좋지만 모자랄 때는 힘을 보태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용신이 금이기 때문에 그 금의 운을 잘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나야 되는데 그 금의 운이 부모궁에도 있고 자식궁에도 들어있습니다. 물론 생각하면 구신이 목이라면 식상이고 또 식상은 자식을 뜻하기 때문에 자식에게 원수로 생각하겠지만 이분은, 이분은 자식궁에 정인과 정관이 들어있습니다. 이분에게 원수는 조상입니다. 상관이 연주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조상이 나의, 나에게 원수가 되는 그런 상태이고 자식은 사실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잘 판단하셔서 하시고, 목의 기운은 어쨌든 목의 기운은 나에게 원수 구신이기 때문에 목의 기운을 가진 사람을 조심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고, 또 대운에도 이분이 만약 목의 기운을 만나게 되면 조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목의 기운이 실제로 서른한 살부터 칠십 살까지 목의 기운이 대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는 그 목의 기운이 약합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겠습니다. 내가 어렵지만 그 어려움이 크게 심각할 정도의 어려움은 아니고 내가 그냥 한번 싸워서 이길 만한 약한 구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자식을 낳아도 그 자식이 조금 애는 먹이겠지만 그래도 나를 어떻게 해볼 수 있을 만큼 힘은 가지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염려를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아무튼 더 상세한 것이 알고 싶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